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여전도회가 기쁨으로 주를 찬양하며 주를 위하여 살기를 원합니다. 올 한 해도 아버지 헌신하며 주를 위하여 다짐하오니 주님께서 그 몸을 그 마음에 그 영혼에 은총을 내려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고 바랍니다. 이 시간도 주님 함께 해주시고 우리 여전도회 회원들 아버지 하나님 복을 주시고 그 남편들 하는 일들이 다 잘되게 해주시고 슬하의 자녀들이 아버지 하나님 든든히 서가도록 복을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리옵나이다. 아멘. 예수님을 섬기는 일들보다 더 중요한 건 없다고 생각합니다. 예수님 제자를 섬기는 것보다 더 보람된 일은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복음 전하는 일에 참 섬기는 것보다 귀한 것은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 등장하는 그 여자들은 예수님과 예수님의 제자들과 그리고 복음 전하는 일에 자기의 소유로 섬겼다고 그리합니다. 주님의 제자들이 하는 일에 돕는 여인들입니다. 주님과 그 제자들이 하는 일은 세상을 향하여 회개하라는 것이죠. 죄를 회개하는 것이 참 급선무입니다. 우리들은 이 죄 해결하기 위하여 교회를 나오죠. 교회에 여러분 나오는 이유는 아, 뭐 잘되게 수에 나오는 것이 아니라 첫째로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 나오는 거예요. 회개하기 위해서 교회를 나와야 된다는 말입니다. 우리는 죄성과 연약성이 있어가지고 뭐 수없이 죄를 짓습니다. 죄성이 있기 때문에 죄를 지을 수밖에 없고요. 우리가 연약, 연약하기 때문에 죄를 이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정말 겸손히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를 간절히 바라면서 살아가야 돼요. 저도 역시 마찬가지로 참 주님이 나 위하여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시고 내 죄를 사해 주셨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다행히 구원받지, 그렇지 못하면은 정말 천번 만번 지옥 갈 수밖에 없는 그러한 영혼입니다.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은 우리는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회개할 때에 천국문이 활짝 열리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천국이 가까웠다 그랬습니다. 천국이 가까웠다. 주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사람들을 향하여, 세상을 향하여 천국이 가까웠다. 그 천국이 가까웠다고 소리치시는 주님과 그리고 제자들에게 도움을 주는 여인들이 있었다 하는 말입니다. 천국이 가까웠다 하는 말은 죄로 빚어진 지옥 같은 우리의 삶이 변화되는 것을 말합니다. 죄가 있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왜곡이 되고, 죄가 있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잘못되고, 죄가 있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고난을 당하고 고통을 당하고 종래는 형벌을 받아 게헨나라 하는 지옥으로 가는 거예요. 이 게헨나라는 아, 지옥을 지, 지옥을 표시하는 것이지 지옥은 아닙니다. 이게 게헨나는 뭐냐면은 쓰레기를 탄, 쓰레기가 타는 불을 갖다가 게헨나라는 거예요. 참 이제 더 이상 쓸 수 없는 그 버려진 그 쓰레기가 타는 불이 바로 게헨나라는 거예요. 우리가 죄로 말미암아 참 쓸모없는 그러한 사람들이 회개하고 예수 믿어서 천국 생활을 하게 된다는 말입니다. 애곡, 왜곡되고 잘못된 그 사람들이 바르게 되는 것이 천국입니다. 영적으로 사탄의 쇠사슬에 매여 있는 자들이 회개하고 예수 믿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 자체가 천국이란 말입니다. 정신적으로 사나웠고 우울하고 조울하고 죄와 정욕에 빠져있는 그런 사람들이 예수 믿고 정신이 발아서 주를 사랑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바로 천국입니다. 육체적 질병으로 말미암아 여러 가지 어려움을 당하는 사람이 예수 믿고 고침을 받고 살아가는 것이 천국이에요. 앉은뱅이가 일어나가지고 막 뛰는 것처럼 여러분, 예수 믿고 구원받는 것이 바로 천국이란 말입니다.
죄를 회개하고 예수 믿고 예수 믿어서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이 되고, 예수 믿어서 마음에 편안이 있고, 예수 믿고 성령 받아서 기쁨이 있는 삶이 천국입니다. 그리고 구원받은 구원의 은총 속에서 천국을 소망하며 희망찬 삶을 살아가는 것이 바로 천국입니다. 이런 일을 하는 예수님과 제자들을 배후에서 돕는 여자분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자들로 말미암아 섬김을 받는 예수님과 제자들, 왜곡된 사람들이, 잘못된 사람들이 바르게 되고 옳게 되고 회복되는 그런 역사가 예수님을 통하여서 이루어지는데, 제자들을 통하여서 이루어지는데 배후에서 그 일을 돕는 여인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은 각 성과 각 마을을 두루다니면서 복음을 전파했다고 했습니다. 그 각 성과 각 마을과 각 지역을 돌아다니면서 복음 전파하는 그 사람들을 돕는 여자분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 한번 따라서 해보세요. 두루다님. 각성과 각 마을과 이거 두루다닌다는 말에 있는데, 이게 이 두루다님이라는 말에 우리가 한번 곱씹어 볼 일이 있습니다. 이 두루다닌다는 말은 어, 이 다닌다는 말을 있는가 하면은 길을 만든다는 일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산, 산을 가는데 길이 없는 산을 가는데 한 사람이 가고 두 사람이 가고 계속 가면은 거기 자연히 길이 이루어지 만들어지잖아요. 또 여러 사람이 다니면은 그 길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런 것처럼 예수님과 제자들이 도시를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는데 그 도시에 천국 가는 길이 만들어진다는 거죠. 이 마을 저 마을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는데 이 마을 저 마을에 복음 전함으로 말미암아 천국 가는 길이 만들어진다는 것입니다. 회당에 들어가서 복음을 전하는데 그 회당에 천국 가는 길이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어느 집에 가가지고 복음을 전하는데 그 집에 천국 가는 길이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산으로 가서 복음을 전하면 산으로 가는 산에서 천국 가는 길이 만들어지고, 들에서 복음을 전하면은 들에서 천국 가는 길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사람들이 천국 가는 길을, 길이 만들어져서 그 길로 천국을 가게 된다 말이에요.
예수님께서 전도하는 그 모습을 제자들이 보고서 그 예수님 따라서 전도함으로 말미암아 제자들도 그 길을 따라서 천국 가는 길을 만들게 되고 만들어지게 되고 그 길로 가게 된단 말이에요. 천국 가는 길이 만들어진단 말입니다. 복음을 들고서 복음을 전파하면서 두루 다닐 때에 그 두루 다닐 때에 천국 가는 길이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복음을 전하면은 전할 때 천국 가는 길이 만들어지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복음을 전할 때 악귀가 쫓겨나가고 천국 가는 길이 만들어진단 말입니다. 그 천국 가는 길이 만들어지는 그 일을 배후에서 여자들이 자기의 소유로 섬긴다는 말입니다. 예수님과 예수님의 제자들, 여기 성경에는 예수님과 예수님의 제자들 뿐만 나왔지만은 여러분, 그 주위에는 또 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동방박사 세 사람이 하지만은 동방박사 세 사람만 있는 게 아니에요. 동방박사가 올 때에 낙타도 타고 왔으면 낙타, 또 그걸 모으는 사람, 뭐 여러분요, 그 먼, 먼 길을 그렇게 갈 때는 산쪽도 있고 뭐 강도도 있고 여러 사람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무사들도 데리고 가고 다 그러는 것이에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제자들 열두 제자들과 같이 복음을 전파하지만은 거기에 다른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의 먹는 것이 엄청나지요. 그런 사람들이 마시는 것이 엄청나지요. 그런 사람들이 입는 것, 신는 것, 그 상당한 양의 그 물건들이 필요합니다. 많은 재정들이 필요하단 말입니다. 그런데 그런 재정들을 뒤에서 후원해주는 여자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 여자들 이름이 기명이 되기도 하고 무명이 되기도 합니다. 그 기명이 된 사람들 보면 첫째는 막달라 마리아라는 사람. 막달라 마리아. 이 막달라 마리아는 귀신 들렸다가 일곱 귀신 들렸다가 예수님에 의해서 귀신이 축출되고 온전한 사람이 된 사람입니다. 여러분, 일곱 귀신이 들렸다는 것은 그 사람의 그, 그 사람은 최악이라는 거예요. 최악. 큰 고통 중에 사는 거지요. 우리 성경에서 보지요. 그 귀신 들린 사람들의 그 고통.
최악의 상태에서 큰 고통을 당하는 그 일곱 귀신 들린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에 의해서 귀신이 축출되고 복음을 받고 은혜를 받았어요. 그래서 그 막달라 마리아는 정말 주님을 위해서 살아가는 거예요. 예수님을 섬기면서 살아갔습니다. 언제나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살아간 거예요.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일 절에 보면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못 박힐 때도 있었어요. 막달라 마리아. 마태복음 이십칠 장 육십 절로 육십일 절에 보면은 예수님이 그 동산에 장사 지낼 때에도 있었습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새벽에 예수님의 시신에 그 향유를 뿌리, 저, 발라주기 위해서 일찍이 온 것을 우리 잘 압니다. 그리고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의 그 부활을 제일 먼저 본 사람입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은혜를 받고 예수님을 가까이서 섬겼던 사람입니다. 은혜를 받아야 은혜에 보답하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누가 나오냐면은 구사의 아내가, 구사의 아나, 아내 요한나가 나와요. 헬, 헤롯의 청지기 구사의 아내 요한나라 했어요. 이 요한나라는 사람이 예수님과 예수님 제자들을 복음 전하는데 도왔습니다. 그 요한나의, 요한나라고 그냥 성경에 말하지 아니하고 구사의 아내라고 말했어요. 그 구사는 누구냐 하면은 남편 구사는 헤롯 왕의 청지기라는 거예요. 그 청지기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왕의 토지를 관리하고 왕의 재정을 관리하는 사람이 바로 이 구사라는 사람이에요. 이렇게 왕의 재정을 맡기는 사람이라면은 참 뭐라 그럴까요? 그, 어, 신임, 왕의 신임을 받는 사람, 굉장한 사람이죠. 지금 말하면 고급 공무원, 뭐 무슨 뭐 재무부 장관 같은 분, 그런 사람이죠. 그런 사람의 아내 요나, 요한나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 요한나는 아주 부유층의 그 부인이지요. 돈 많은 여자란 말입니다.
고넷이라는 신학자는요, 이 구사를 갖다가, 구사를 갖다가 요한복음 사 장 사십육 절에 그 왕의 신하다 그렇게 말합니다. 요한복음 사 장 사십육 절에 나오는 그 왕의 신하는 어떤 겁니까? 예수님이 오신다는 소식을 그 갈릴리 가나에서 들었습니다. 그 왕의 신하가 예수님에게 찾아와가지고 내 아들이 죽게 되었어, 병들어 죽게 되었으니 고쳐 주옵소서. 그렇게 간절히 왕의 신하가 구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가라, 네 아들이 살아났느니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 왕의 신하가 가는데 중간에 그 왕의 신하의 그 종을 만납니다. 그 종이 아주 밝은 얼굴로다가 기쁜 얼굴로다가 아드님이 살아났습니다. 어, 그래? 그 예수님 말씀이 생각나가지고 언제 살아났느냐가 뭐야? 어제 일곱 시에 살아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신 그 때가 그 때인 줄 알고 너무 기뻐요. 그리고 그 왕의 신하의 온 집안이 다 구원받았다는 거예요. 성경에 그렇게 나와요. 그리고 그 왕의 신하가 바로 구사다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여러분, 이 구사의 아내 요안나는 천사들로부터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들은 사람입니다. 이 요안나도 참 만약에 요한복음 사 장 사십일 절에 그 왕의 신하의 부인이라면은, 그 구사의 아내 요한나라면은 자기 아들이 그렇게 살아났으니 얼마나 주님을 기뻐하며 섬기겠습니까? 이런 사람들이, 이렇게, 이런 사람들이 왕의 신하의 그 부인이 이렇게 예수님과 제자들을 섬겼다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수산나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수산나라는 말은 백합화라는 말인데, 에, 뭐, 성, 여기 외에는 성경에 뭐 나온 적이 없어요. 그 성경은 그냥 사실을 그냥 말을 했뿐이지, 그래 뭐 설명한 게 없어요. 수산나가 예수님을 섬겼다 그걸 끝나는 거예요. 다른 설명이 없어요. 하나님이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시려면 창조한 것이지 뭐 <laughs> 그걸 끝나는 거예요. 알려진 바는 없습니다.
눈에 띄는 것도 없습니다. 이 수산나는 앞으로 나서지도 않고 그냥 무명으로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자기 소유를 들여서 예수님과 예수님의 제자들을 섬겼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수산나를 주목할 것은 그는 충성스러운 여인이었다. 그는 복음의 일꾼이었다. 그는 조용히 주님과 주님의 제자를 섬기고 복음운동에 일을 했던 그런 사람이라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에는 다른 여자들이 있어요. 다른 여자들. 이름이 나열되지 아니하는 다른 여자들이 있었습니다. 성경에 이름을 다 기록한다면은 얼마나 많은 사람이 있겠습니까? 다른 사람이 있어요. 다른 사람. 이름도 없지만은 주를 위해서, 주의 종들을 위해서, 주의 복음을 위해서 수고한 다른 사람들이다. 여러 사람들이 있는 거죠. 여러분, 성경에 이름은 밝히지 않았지만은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 여인들이 많았다는 거예요. 우리 이미자 회장도 여기에 속해요. 성경에는 안 나왔지만 <laughs> 여기 있어요. 우리 김정민 지사님, 부회장 김정민 지사님도 여기 있어요. 김정민 지사님은 뭐 수산나 같아. <clears throat> 언니가 와이사스를 하나 선물, 이거 지금 언니가 해준 거거든요. 근데 아무 말 안 하고 우리 김정민 지사도 하나 했어요. 그 두 개야. <laughs> 여러분, 이름은 없지만은 다른 사람들이, 다른 여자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많은 사람이 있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주의 일을 위하여, 주의 종을 위하여, 복음을 위하여 우리 여전도회 회원들이 그렇게 충성하지 아니하면은, 섬기지 아니하면은 아무것도 안 되는 거예요. 저는 우리 여전도회 회원들을 위해서 호강을 받고 있습니다. 호강을. 와이사스며 넥타이며, 우리 또 권사님도 꽃도 이렇게 꽃, 옛날엔 짜장면 장사 짜장면 잘 줬는데 지금 이 꽃을 이렇게 줘가지고 나 혼자 보기 뭐해서 이렇게 나눠가지고 <laughs> 하나님 앞에 놔도 드렸어요. 여러분, 여러분들의 그 어떤 섬김이 없다면은 여러분 복음 전하기가 힘들지요. 여러분들의 그 섬김에, 그 섬김이기 때문에 복음을 힘있게 전하고 설교도 하고 그걸 하는 거지요.
그래서 나는 여전도 회원들을 좋아해요. 지난주에 남전도 회원들을 좋다 그러더니 지금 또 여전도회를 나는 둘 다 좋아. <laughs> 자기의 소유로 섬기는 그 여자분들, 그 순회 선교사들의 그 기록을 보면은, 고대 순회 선교사들의 기록을 보면은 그 선교 활동을 할 때에 부유, 부유한 그 여인들이 많이 도움을 줬다는 그런 그 교회사가 있습니다. 성경에도 보면은 많은 여성들이 그렇게 돕는 것을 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브리스길라 얼마나 바울을 열심히 도우는지 모릅니다. 루디아 얼마나 열심으로 그 바울 일행을 도왔습니까? 우리가 잘 아는 사르밧 과부, 그 사르밧 과부는 참 그 가뭄에 밀가루 조금하고 기름 조금밖에 없어가지고 나무를 주워가지고 이제 떡 하나 해먹고 자기 아들과 먹고, 먹고 이제 죽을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그 엘리야가 나를 위해서 떡을 먼저 해가지고 오라는 거예요. 그랬을 때 이 사르밧 과부는 그 말을 듣고서 먼저, 먼저 엘리야에게 떡을 해서 바치고 나머지 그 작은 것을 그 뭐야 어, 자모가 그 먹고 그랬습니다. 그랬을 때 삼 년 육 개월 동안 그 밀가루통에 가루가 끝나지 아니하고 기름통에 기름이 마르지 아니하고 살아갈 수 있어요. 여러분, 이렇게 엘리야를 돕는 사르밧 과부가 있었습니다. 또 엘리사가 그 말씀을 전하는데 왔다 갔다 할 때에 그 수넴 여인은 자기 남편에게 여보, 저 하나님의 사람이 저렇게 수고하는데 우리가 가만히 있어서 되겠습니까? 저분이 좀 쉴 수 있도록 방을 만들어 줍시다. 그래가지고 방을 만들고 음식을 나눠주고 그랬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일을 할 때에 그냥 손가락 빨고 하는 것이 아니라 먹고 마시고 입고 자고 그렇게 한단 말이에요. 그럴 때 그것을 뒤에서 도와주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죠.
예수님을 돕고 예수님의 제자들을 돕고 선지자들과 선교사들과 목사들을 돕는 수많은 숨어있는 여인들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말씀이 전파되고 복음이 전파되고 설교가 이루어지고 선교가 이루어지고 전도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저도 이렇게 힘있게 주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것은 우리 여전도 회원들이 참 구석구석 다 돕고 힘을 쓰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웃으면서 기쁘게 즐거움으로 복음 사역을 하고 설교 사역을 하고 목회 사역을 하고 지금까지 온 것입니다. 여전도 회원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참으로 우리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크신 복을 내려주실 줄 믿습니다. 옥합을 깨뜨려 바트린 그 여인을 보고서 우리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복음이 전하는 곳에는 이 여자의 행한 것도 전하라 했습니다. 여러분 잘 하시길 바랍니다. 열심히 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복음과 함께 간증이 되는 일들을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여전도 회원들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더 많이 수고하시고 주님을 기쁘시게 하고 천국에서 상금을 받고 하늘나라에서 큰 면류관을 얻어 쓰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열심히 하세요. 부회장 열심히 하세요. 열심히 우리 임원들 열심히 하셔서 참으로 교회가 부흥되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여러분들은 하나님 나라에서 큰 상금을 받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여전도의 회장과 임원들과 모든 회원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고 바랍니다. 우리 권사님들, 우리 집사님들, 또 아버지님이시여 우리 여전도의 회원들, 아버지님이시여 그 남편들 하늘의 복을 주시고 그 자녀들에게 아버지님의 지혜와 총명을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장성한 아버지 자녀들을 아버지 좋은 배필들 허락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고 바라며, 공부하는 학생들에게는 지혜와 총명을 주셔서 앞서고 뒤지지 않게 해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고 바랍니다. 복된 여전도 회원들 되게 해주시고 복을 받는 남편들 되게 해주시고 아버지 복을 받는 자녀들 되게 해주시고 우리 모든 아버지 여전도 회원으로 말미암아 교회가 놀랍도록 부흥되고 활기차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리옵나이다. 아멘.